이게 보니까 다른 애랑 다 있으면 소리가 맑게 안 나와.
말도 안 나와.
예전에는 이렇게 타다가 손을 요 검지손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렇게 당겼어야 되는데 지금은 그냥 이렇게만 해도 될 것 같아요.
Thank you.
안녕하세요, 아빠가이드입니다. 오랜만에 어, 자전거를 꺼냈어요. 이제 더운 여름이 가고 가을이 왔기 때문에 출퇴근하면서 자전거를 또 타볼까 싶고, 그래서 자전거를 정비를 해야 되는데 불편한 것 중에 하나가 어, 요거예요. 타다가 벨을 울리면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잡다가 이렇게 거리가 있어서 불편한 것도 있는데 이렇게 당겨야 되니까 불편해서 좀 뭔가 바꿔야 되겠다 싶었거든요. 근데 마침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엄청나게 싼 아이템 하나를 예, 발견하고 요걸 샀습니다.
맞아요.
요거는 여기다 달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요.
이거를 옛날에 샀는데 아빠가 이렇게 머리가 없어져서 까먹었지 뭐예요.
네.
모른답니다.
그래서 바로 요거 설치해 볼게요.
엄청 힘들겠다. 이렇게?
네. 하나 뽑을 거예요?
응?
어, 빠졌어. 네, 딱 됐습니다. 이거 뺄게요. 이거 뺐고요.
이거를
자, 뺐고요.
아니, 이거 어, 됐다. 해별이가 내가 지금 이걸 끼고 있어요. 어, 아빠, 이걸 왜 이렇게 빼놨어? 좀 걸어놓지.
그러니까 걔네들 알아서 빠졌어요.
내가 걸어놓을게.
자, 이거 다시 넣을게요.
아빠, 근데 이거는 고리가 없어졌는데?
브레이크. 음. 아까 한쪽이 마모됐잖아. 그래서 고리, 스프링을 빼고 스프링 쪽을 넣어서 그걸로 넣어.
일단 이거 아빠가 고쳐.
음.
내가 고리 있는 것만.
자, 이것도 잘 넣어야 돼요.
이것도 잘 넣어요. 어.
됐나요? 이렇게 했을 때
엄마나, 엄마나.
이쪽으로.
이것도 고리가 없어.
여기도 다 했습니다.
아빠 나 발이 뿔 불이 나게 싱싱 같았어.
그랬어요?
응.
이게 보니까 다른 애랑 다 있으면 소리가 맑게 안 나와.
말도 안 나와.
자, 됐습니다.
자, 됐습니다.
자, 완료가 됐습니다. 경쾌하게 잘 어울리죠? 이게 타다가 이렇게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예전에는 이렇게 타다가 손을 요 검지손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렇게 당겼어야 되는데 지금은 그냥 이렇게만 해도 될 것 같아요.
Thank you.
맑고 청량하죠? 자, 이렇게 해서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자전거 타는 재미를 조금 더 높일 수 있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네.
긴 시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